이번주운세 주간운세. 범띠 50년생 62년생 74년생 86년생. 범띠운세 오늘의 띠별운세 용한점집 금휘궁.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제35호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범띠생의 주간운세를 전해드립니다. 이 한 주간은 마음을 가다듬고 냉정함을 잃지 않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남에게 이용을 당하거나 사기, 배신 등으로 고달프고 큰 손해를 볼 수 있으니 자존심을 죽이고 남과 다투지 말고 매사에 신중하게 처신해야 별 탈이 없겠습니다. 모든 일에 있어 남의 의견에 따라 행하기 전에 면밀한 계획을 세워 충분히 검토한 뒤에 실천에 옮기도록 하시고 가까운 사람을 너무 믿고 맡기는 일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여성은 주거지를 옮기거나 직책상의 변동 또는 승진이 예상되며 일이 많아 짜증나는 한 주간이 될 것 같습니다. 남성은 미래가 대단히 불확실한 시기여서 다 함께 힘을 합치지 않으면 앞으로 나아가기 어렵겠으니 작은 힘이라도 도움을 청하시기 바랍니다. 사업운은 현 상태로 밀고 나아가는 것이 좋을 듯하니 욕심을 내어 확장하거나 무리하게 투자하는 일은 삼가하는 좋겠습니다. 재물운은 친척의 일로 해서 낭비가 심하겠으나 기왕에 나가는 돈, 남을 도울 때는 기분 좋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매매운은 임자가 나선다면 다소 부족한 생각이 들더라도 처분하는 것이 좋겠고 이 기회를 놓치면 조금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건강운은 몸을 아파 병원 찾는 일이 있겠으며 잘못된 오진으로 놀랄 수도 있으니 다른 의사에게 다시 한번 진찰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병세는 중태일 수도 있습니다. 티끌이 모여 태산을 이루고 가늘게 흐르는 물이 모여 강과 바다를 이루는 법입니다. 목표를 너무 크게 거창하게 잡으면 시작도 하기 전에 좌절이 따르니 한꺼번에 태산과 바다를 이룩하려는 과대망상을 버리고 작은 것부터 시작하여 차차 키워나가는 습성을 몸에 익히시기 바랍니다. 이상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금휘궁 운세 구독자님들과 방문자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점집 금휘궁에서는 사주 운세 궁합제외 사업 등을 실시간 1:1 전화운세 상담을 합니다. 용인점집, 아산점집, 영주점집, 정선점집, 담양점집, 흥덕점집, 의정부점집, 의령점집, 진도점집, 장수전점집 등을 찾는 분들은 금휘궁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